앞으로 전세 월세는 갈수록 없어질 겁니다. 부족하고 앞으로는 공급이 덜 되겠죠. 피에프 시장도 안 되고 물가 상승, 그다음 인건비 상승, 건축비 상승, 그다음에 최저임금 상승 때문에 수지타산이 맞지가 않기 때문에 공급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겁니다. 내년까지는 어느 정도 공급 물량이 있지만 이십칠 년부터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삼십 년 이런 부분들은 지금 공급이 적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세 물량은 더더욱 없어지고 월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월세보다는 전세가 더 없어지는 이유가 전세 수요였던 게 월세 수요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전세를 내가 돈을 갖다가 넣어봤자 이자를 갖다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더 줄어든다는 겁니다. 최저금리가 지금 삼 퍼센트에서 지금 이 점 칠오로 됐기 때문에 내가 돈을 집어넣었을 때 이자 수익은 더 줄어들 거죠. 거기에 이자 소득세 빼고 나면 한마디로 이자 돈 넣어놔서 내가 전세보증금 받아가지고 실이득이 크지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전세 받을 바에는 내가 월세 받는다. 전세 받는 것보다는 은행에다 전세 받아서 활용하거나 아니면 은행에다 넣어봤자 너무 금리가 조금뿐이 안 주다 보니까 이 부분을 월세로 받는 게 수익이 훨씬 크다는 거죠. 지금 전세 수요도 월세로 갈아타기 때문에 전세는 더 품귀 현상이 이룰 수밖에 없고 공급이 갈수록 부족해지는 상황 때문에 전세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매매 수요도 전세나 월세 수요로 갈아탄 겁니다. 왜 그러냐면 갈수록 매매 가격이 다운되는 시점이었으니까 매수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갭 투자나 아니면 실을 입주도 하는데 이런 수요가 지금 전세나 월세나 이쪽으로 갈아탔다는 거죠. 기존에 전세 월세 수요가 있고 매매 수요가 있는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수요가 갈아탔기 때문에 매매 가격은 더 떨어지고 전세나 월세는 더 올랐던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부분이 지금 매매가가 지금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떨어져 있고 금리도 떨어져 있고 지금 전세가하고 매매 가격이 뭐 사오십 퍼센트, 오륙십 퍼센트 이 정도 선에서는 매수 타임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전세가 비율이 매매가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칠십 퍼센트 후반, 중후반 넘어가고 팔십 퍼센트가 된다. 그러면 당연히 무조건 그때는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때 사시면 매매 가격이 나중에 전세 가격이 오르면서 매매 가격을 떠받쳐 올리는 현상까지 발생할 겁니다. 부동산 금리가 내리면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금리를 내렸다, 인상해야 할 상황에서 내렸다. 이 부분은 그만큼 경기 상황이 좋지 못하고 우리나라 지금 장사하시는 수요들이 있는데 일 년에 지금 백만이 지금 폐업을 하는 상황입니다. 매출액은 사오십 퍼센트, 육칠십 퍼센트 이 부분이 매출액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내가 가계 소득도 없고 가계 소득이 아까 물가 상승률 대비해가지고 내 소득은 늘지 않았는데 지금 금리가 내렸음에도 실제 시중 금리는 낮아지지가 않았습니다. 아직도 사 퍼센트대 초중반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부담해야 하는 이자, 물가도 높아져서 거기에 지불해야 할 부분도 많아졌기 때문에 가계에서 당연히 내 월급도 안 올랐고 새해가 들었는데도 월급이 안 올랐다는 거죠. 기업들은 당연히 고용을 더 해야 되는데 고용도 안 하고 기존의 직원들도 지금 정리하고 있는 수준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여력, 이런 문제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고육지책을 한 부분이 가계부채나 어떤 기업부채가 갈수록 연체율도 늘어나고 부채가 갈수록 늘어져서 상황이 내수가 안 좋기 때문에 내수를 살리고자 하는 소득 대비해가지고 지출을 조금이라도 줄여주려고 하는 노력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